보세요. 내 이름은 정승호. 단축 공장에서 일하지? 사장님이 하는 말 바쁘냐? 아니요. 그럼 왼손 들어라. 네, 누구세요? 내 이름 정승호. 내가 머리로는 인지하고 있으나 실제 내가 일할 때는 왜 안 될까에 대한 실험도 해봤습니다. 그 실험은 링겔만이라는 교수가 하는 바람에 링겔만 효과라고 불리는데요. 이 링겔만이라는 교수가 어떤 실험을 시켰냐면 처음에 줄다리기를 일 대일로 시켜요. 일 대일로 줄다리기를 하니까 이겨보려고 정말 전력을 다해서 줄을 땡기더래요. 그래서 진짜 백 퍼센트의 힘을 발휘해서 줄을 땡기더라. 아니 그런데 일 대일이 아니라 인원을 늘려서 이 대이, 삼 대삼, 팔 대팔 점점 점점 사람을 늘리니까 어떻게 됩니까? 아니 일 대일에서 이 대이가 되면 백 퍼센트 더하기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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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되지 않더라. 오히려 힘을 빼더니 백 퍼센트에서 구십삼 퍼센트, 팔십오 퍼센트, 육십사 퍼센트 점점 점점 힘을 빼버리더라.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? 집단 속에 개인이 딱 있을 때 그 개인은 자신의 역량을 최대로 발휘하고 그런 주인의식, 프로의식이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그게 결여된다는 뜻입니다. 이게 사실은요, 이 현상이 어떤 특정 사회에서 벌어진 현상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조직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입니다. 즉, 우리 삼성전자 구미 사업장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현상은 벌어지고 있죠.